울랄라 세션도 하나 이거 여쭤볼게요. 어, 광선아 희태형이야. 공사일팔 님.
히, 희태형.
예, 희태형, 희태형.
어, 동네 형인데?
내가 군대 있을 때 네가 방송에 나와서 걸그룹 나온 것처럼 부대원들이랑 힘차게 보냈어. 앞으로 승승장구하길 바래. 노멀한 대답이네요.
예.
노멀한 질문이에요.
희태형 누구세요?
그 옆에 동네 학교 선배였어요.
아, 그렇죠.
일진 선배.
이게 소소한 게 좋은 겁니다.
예.
예? 뭐라고요?
일진 선배요, 일진 선배.
일진
싸움 잘하는, 예.
예.
선배.
아, 그, 그래서 뭐라고 대답을 못하는군요.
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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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말아요.
예, 맞아요, 맞아요.
괜히 뭐라 잘못하면 큰일 나거든요.
예, 예, 예.
찾아오거든, 이런 사람들.
어렸을
맞아요, 맞아요.
너 뭐라 그랬어?
때 그런 형들은. 네. 근데 어려,
너 방송에서 임마! 나 희태야, 임마!
아, 맞아, 맞아.
예. 근데 어렸을 때 그런 형.
이렇게 되기 때문에. 예, 일공팔팔 님, 슈스케 쓰리에서 울랄라 세션 오디션 같이 봤는데 저는 바로 탈락했어요. 그때 태백에서 리허설하는 모습을 보고 저분들은 꼭 성공하겠구나 싶었는데 역시나네요.
어.
음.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.
어.
라는 일공팔팔 님이 전해주셨습니다.
예.
아, 이렇게 의지를 주신 거예요. 음, 정말 고맙습니다.
어.
이 본인들이 이렇게 어떤 사람들에게 의지를 줄 수 있는, 어, 그런 자리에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우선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.
네.
그럼요.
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열심히 해서 그
네, 맞아요.
아.
자리를 지켜야 되는 게 저희의.
그렇다면 조심스럽게 희태형에게 한 말씀 하시죠.
아, 예전에, 희태형, 예전에 나 중학교 때 포, 폴로 카라티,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.
조심스럽게, 조심스럽게. 예, 얘기했네요.
이미 얘기했잖아요.
네. <laughs> 카라티 그거 빌려가신 거 왜 안 주세요?
어떡하려고 그래. 방송에서 이걸 얘기하면 어떡해.
중학교 때.
찾아온다니까. 야, 나 희태형이야, 임마!
근데 희태형은 중학교 때 몸이 그대로여서 아직도 입고 있을 수도 있어요.
희태형, 티 돌려주시죠, 웬만하면.
주세요.
웬만하면.
아.
아무리 일진이었어도 그렇지.
네. 어.
저희 개인적으로 찾아가세요.
희태형이 몇 살입니까?
저보다 한 살 많은 팔 구년생입니다.
우리 찾아오는 거 아니야?
팔 구년생 어리네.
네.
희태야, 좀 돌려줘라.
어? 너 진짜 찾아온다.
네. 뭐, 내
일진이래, 일진. 좋은 글자. 희태형한테 문자 왔습니다. 공사일팔 님. 광선아, 생각해보니까 그 카라티 가람이 형이 가져간 것 같아. 만난 김에 돌려받으면 될 거야 했는데.
저요?
가람이 형이요?
가람이 형이 가져갔다는데?
희태? 아, 희태, 그 희태?
매송중.
어, 아는 사람이에요?
네.
헐.
아, 대박.
아,
어?
아, 히, 이 희태.
이대. 이대.
<laughs>
아니, 같은 동네 출신이에요.
아, 그, 그 티 가져갔어요?
초등학교, 초등학교 선배님이에요.
아,
돌려줘요.
<laughs>
가람씨! 이게 뭐예요?
돌려줘! 돌려줘!
얘가 근데.
아니, 그거, 그거 왜 가져갔어요?
돌려줘! 와,
야.
아, 왜 가져갔어요?
대박이다.
아, 제가, 아, 아,
아, 저기요.
아, 가져갔어요, 진짜로?
아, 진짜 가져갔어.
아, 잘, 제 빌린 것 같은 기억은 안 나요.
아,
<laughs>
내가 볼 때, 아.
그럼 어렸을 때 입은 옷이에요?
네?
어렸을 때 입었던 옷이에요?
그렇죠. 제가,
중학교 때.
작았을 때? 그 안마, 안마과는 없겠네요?
네, 자랐을 때. 아, 제가 비슷해요, 중학교 때랑
그쵸,
아, 그래요?
제가. 네.
있으면 주고요.
그쵸.
안 그러면 한 개 사줘요.
네네네. 아, 제가 두 개 사드릴게요.
대박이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, 그 희태구나. 아, 저, 아.
아, 저희 초등학교 선배님이세요.
네네, 제가.
아, 찾았네요.
아,
네네.
네, 어, 여기
어느덧,
아, 아.
있었구나.
저,
가까운 데 있었네.
넌 좀 회사 벗기고 싶은 너의 벗기고 싶은 너의 선글라스.